여기 어디야? 아, 여기 어디야? 아까 왔던 길이 아닌데? 돌아가야겠어. 방향을 잘못 잡은 것 같아. 아니, 보고 있다니까요? 보고서 하는 거예요. 아니, 제가 대각선으로 가고 있어요, 지금. 아, 그거는. 여기 또 계단으로 아, 저기가 사다리네. 와! 뭐냐? 나 저기로 갔는데, 뛰어갔는데? 헐. 돼지 어딨어? 배터리 어디? 어디? 어? 헐, 게이드. 갔나요? 아, 나 도망가는 바람에 방향 다 까먹었잖아. 아, 아까 사다리인데 점프했거든요? 근데 와, 억울하다 진짜. 여기 어디야? 사다리 있지? 사다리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디야 여기 지금? 저기 있다. 여기를 건너가야 돼. 뭐야, 안 보여. 캠코더 켰는데 꺼졌나? 아우, 좀 더.
빨리! 빨리, 빨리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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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, 나 죽어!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니냐? 아유, 찾았냐? 진짜. 아. 어디에요? 아, 다시 여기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. 아, 진짜 막막하고. 아, 돼지가 물에서 더 빨라요. 돼지 주위에 계단이랬는데. 어차피 돼지 힘내겠습니다. 저기가 어이구. 큰일 났는데? 나 봤나? 못 봤다. 지금 왼쪽으로. 아, 뭔데? 어딨냐, 너? 그냥 간다. 갑시다, 그냥. 응? 뒤? 뒤? 뒤는 왜요? 이게 느려서. 아, 여기서 좀! 아, 좀 저기서. 아니, 근데 여기 왜 올라왔더라? 아, 여기서 저기서 점프하려고 올라왔지? 아, 이번엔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, 어두워서 그래요, 근데. 아, 근데 저 원래, 근데 이게 웃긴 게, 게임에서도 그게 길친 게 너무 웃겨요. 평상시에 길친데, 게임에서도 그게 똑같은 게 너무 신기해요.
너무 이쪽으로 왔나? 아, 걸려도 멈추지 말고 그냥 해야 되군요. 아, 왼쪽. 응? 너무 왼쪽으로 왔다. 아니다. 걸려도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자아도 지금 상실했어요. 잠깐만, 잠깐만. 한 번에 빨리 빨리 빨리. 그래서 바로 뒤로 가서 여기서 점프! 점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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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? 못 찾았구만. 에이. 아, 내가 봐서 나 찾았지. 아, 여기서, 아, 걸려도 가라 그랬더라. 맞아. 맞다. 야, 어딘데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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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, 점프. 아, 걸렸네, 결국에. 점프하면서 뛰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shift 눌렀어요. 아, 진짜. 아, 2시 11분이야. <laughs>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에요. 아, 앞으로 점프를 해야 된다. 아, 그쵸. 실수했어요. 이거 앞으로 누르면서, W 누르면서 shift 했어야 되는데. 아, 스페이스바. <laughs> 왜요, 사장님? 네, shift가 뛰는 건데, 이게 막 당황하면 손이 마음대로 움직여요, 진짜. <laughs> 목이 왜 아파요? 손이 아프겠지, 키보드 치느라. 답답해서 막 소리 질러요? <laughs> 여기 맞아요. 저기 있잖아요, 사다리 저 뒤쪽. 가까이서 들린데? 아, 잘못했다. 좀 멀리서 갈걸. 아니, 여기서 W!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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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어요. 이제 도망가야 돼요? 도망가야 돼요? 꺼! 깨! 컴! 꺼! 아, shift 누르면서 뛰어야지. 맞다. 야! 야! 왜 멍청한 대로 들어왔어? 엉뚱한 대로. 아, 나 좀. 아, 진짜 너무해. 나 다 했는데.
아, 와, 억울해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. 어! 저장했었어요, 그래도. 자비를 베풀었네, 이 게임이. <laughs> 이 게임이 자비를 베풀었어요. 당황하지 말고 진짜. 아, 이게 열받잖아요. 어떻게 해낸 건데. 앞으로 가요? 여기 앞으로요? 아, YN 좀킬팬님 어서오세요. 문 열고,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여기는 돼지 피해온 곳인데? 돼지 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뭐야! 아, 미치겠다, 진짜.
Get back!
뭐야? 스토리인가? 아, 그런 거였어요? 아, 몰랐어요. 여긴가? 이상한 길이 있어요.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이거 또. 아이고. 아, 또 저기 미친 사람들 돌아다니네. 직진하겠습니다. 잠시. 양갈래 길이 나왔는데? 여기입니다. 아, 사람이 절 인도해주는 건가요? 아, 밝아야겠다. 아, 어우. 좁은 길이 나왔어요. 불 끌게요, 이제. 오, 저장됐어요. 자, 여기에도 막혀 있으니까 올라갈게요. 틈 지나서. 비누 좀 주워봐님 어서오세요. 남성 병동 1층으로 가래요.
남성병동 1층. 어? 뭐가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른 상태로 앞으로 움직여 밀 수 있대요. 이걸 밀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나? 또 안 <laughs> 걸리겠다고요? 여기서 어려워요? 밀어! 아! 내가 앞으로 가야겠어. 아, 반대로요? 아, 이미 다 밀어버렸는데? 여기. 아, 아니다. 저 맞게 민 거 아니에요? 아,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라. <laughs> 시작한 지는 좀 됐는데. 어! 헐. 2. 어. 잠시만요. 네. 이거는 뭐 돌리는 거 아니잖아. 문으로 가야 되는 거죠? 이 문을 열어야겠지? 옆으로 미는 게 뭘까요? 옆으로 미는 거. 일단 여기는 뭐가. 아, 진짜요? 옆으로 빨리 밀고 문 열고 도망가야 된대요. 하! 옆으로 아, 여기 또 올라가네요? 아닌가? 뭐가 와요. 잠깐만, 쉬프트를 눌러야 할 기세가 오고 있어. 옆으로 미는 거? 이거? 이거 아까 민 거? 엥? 오예. 아, 뭐냐. 해. 이거를 밀어야 되나봐요. 저 속으로 들어가자. 아, 이게 이걸 그냥 끝으로 이렇게 밀까? 이렇게밖에 못 밀겠죠? 그렇군요. 이게 저쪽에서는 안 되니까 그냥 여기서 밀어볼게요. 아까도 됐으니까.
아, 두근두근. 여기가 손잡이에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도망 나와야 된다 그랬더라. 저 돼지가 까꿍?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? 여기겠지 뭐. 컨트롤. 너무 살았어, 뭐가. 도망 어디? 환풍구요? 환풍구? 환풍구가. 찾았다! 어! 어! 올라가자. 아니, 왜? 올라가자고! 아! 나 무서워, 지금. 올라가고 싶은데? 돼지 쫓아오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. 스페이스바. 됐다. 아니, 돼지 쫓아온다 그래가지고 천천히 하고 싶은데. 고딩이냐고요? 제가 고딩? 아니요. 무슨 소리. 고등학생이 무슨.